어때요?
엉거.
프리티에스더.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파파.
네.
아, 저 배고파요.
배고파요?
네. 근데 떡볶이 먹을래요?
아, 네. 이거 타고 떡볶이 먹으러 가요.
네.
네.
프리티에스더가 자주 가는 떡볶이집 지금 공개합니다.
여기 프리티에스더 떡볶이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여기 떡볶이는 안 맵고 달아서 프리티에스더가 자주 오죠.
얼굴은 어떻게 생겼는지. 아니, 여기 떡볶이는 조금 맛있어갖고.
자주 와요?
네.
자, 시켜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떡볶이를 어디서 사 먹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떡볶이 1인분 하고요. 야끼만두 2개하고 계란 하나 주세요.
계란. 네네, 다 묻혀주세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빨리 먹어요. 나왔어요.
이거는 지금 왜 그런 거죠?
아, 이거는 되게 안 매운 편인데도 그래도 혹시 매울까봐 물 살짝 이렇게 헹궈가지고 에스더 줄게요.
어때요?
엉거.
안 매워요?
네.
아, 국물도 너무 맛있다.
국물 맛있어요?
네, 오뎅 국물. 여기 떡볶이 안에 어묵도 있고요. 저희는 이거 달걀 하나랑 네, 야끼만두 2개 이렇게 해서 했어요.
달걀 주세요.
여기 오빠네 떡볶이는 아주 빨갛진 않은데 되게 맛있어요. 달콤하고.
떡볶이가 달콤해요?
네?
네.
떡볶이가 달콤해요?
계란 주세요, 계란.
계란도 먹어볼 거예요.
맛있어요?
네.
프리티에스더?
맛있어요.
자, 친구들 먹다 보니까 여기 쿨피스가 있네요.
이게 쿨피스예요.
아우, 예.
한번 먹어볼까요?
근데, 나 복숭아 좋아해요.
옆에 컵 줘보세요.
자, 우리 짠 한번 할까요?
우리 화이팅!
프리티에스더 앞으로도 화이팅!
시작!
프리티에스더
프리티에스더 앞으로도
앞으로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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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맛있어요. 근데 이거는 마이쮸가 그냥 녹은 맛? 그 맛밖에 안 나요. 자, 이제 떡볶이 다 먹었으니까 이제 과자 파티로 고고!
네.
<laughs> 과자 파티가 뭐예요?
가자, 가자, 가자! 오늘은 한번 이렇게 떡볶이를 먹어봤는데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네.
그러면 프리티에스더는 더 재미있는 떡볶이로 함께 놀게요. 안녕!